안녕하세요. 우리한나의 우리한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알뜰시장이라는 음 제가 그거를 한번 체험을 해봤어요. 체험이 아니라 태권도에서 가끔씩 알뜰시장을 열어요. 그래서 제가 먼저 보여줄 거는 짜잔, 데코테이프 세트예요. 그러면 이게 조립이 어렵더라고요. 이렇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게 너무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이걸 좀 보여주기만 할게요. 이러면 제가 육이거든요. 이 색깔, 이거 체크, 아니, 물방울 무늬랑 반짝거리는 거. 제가 좋아하는 분홍색이 있어요. 근데 여기만 그림이 그려져 있고 다른 데는 그냥 깔끔하답니다. 달봉아 뭐하냐? 다음 이거 반짝거리는 게 이거랑 좀 비슷해요. 똑같다. <laughs> 그 다음에 이거는 체크무늬. 그 다음 이거는 반짝이가 많아요. 그 다음 여러가지 색깔이 있어가지고 좋습니다. 이것도 분홍색이랑 똑같이 이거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있어요. 아, 이거는 아니고 이게 그냥 색깔이 이게 다 이거는 뜯는 곳이네. 몰랐네. 나 이제 알았어. 이거요. 그다음 여기 반짝거리는 거 내가 소개했네. 소개한 건데 왜 또 하지? 다음 또 보여줄 거는 짜잔 짜잔 짜잔. 귀엽죠 귀엽죠? 음. 이걸 소개할 건 전 절대로 유치한 건 아닙니다. 전 귀여워서 산 것 뿐이에요. 알았죠? 아, 제가 이거 스카프를 왜 메고 있냐면 요즘에 감기가 많이 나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야! 어, 먹었었어. 근데 안전하네. 야, 야, 달봉! 이거 빼야겠어, 애들한테. 자, 이건 요요고요. 요요가 이게 잘 안 감아져서 이렇게 또 보여줬습니다. 다음, 스퀴시. 스퀴시를 제가 안 뜯었거든요. 왜냐하면은 손에 냄새가 그래서 이게 이렇게 스퀴시 모양이랑 이렇게 하고 빠진 거. 이거 귀엽, 귀여워서 이건 산 거고요. 이건 사부님이 무료로 준 거예요.
어, 이거 왜 가면, 어, 핸드폰이랑 세워져. 응. 이거는, 이건 건전지 넣어야 쓸 수 있는 건데, 무료로 팔아가지고. 자, 이거는 안 보여줘. 쓰리, 투, 원, 짜잔! <laughs> 엄마 몰래 이거를 구매했습니다. 다음, fidget spinner, 대형 fidget spinner. 그죠? 큰 거예요, 이 정도면 여러분. 원래 이만해요. 이만한데 커진 거예요, 이만큼. 어, 미안해, 초코야. 아, 애들 때문에 개봉을 못하겠어요. 어, 근데 어떡해요. 야! 너 뭐 물었어? 너 뭐 물었어? 근데 이거는 제가 나쁜 사람이 왔을 때 하는 경보기라는데 이게 소리가 이렇게 나는 거고요. 이게 살려주세요라는 뜻이랍니다. 이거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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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팔찌로 해도 되고요. 맨날 이렇게 해도 되니까 이렇게 하고 바로 바로 바로. 그리고 또 제가 엄마 몰래 샀습니다. 이거 아시죠, 여러분들? 이렇게 되는 거, 인기였던 것 샀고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그럼 안녕!